사랑과 희생, 그리고 운명을 넘어선 선택. 십일 회 후반부에서는 강철이 자신의 야광주를 모두 사용해 팔척귀와 맞서 싸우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그의 희생적인 싸움 끝에 여리는 구출되고 팔척귀는 물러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대가는 컸습니다. 야광주를 모두 소진한 강철은 점점 힘을 잃어가고 윤갑의 의식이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그토록 기다려온 윤갑의 귀환이지만 여리의 마음속에는 이제 강철을 향한 깊은 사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강철아, 제발 가지마. 여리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그녀는 이제 강철 없는 세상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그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윤갑을 향한 첫사랑의 감정보다 강철을 향한 더 깊고 진실된 사랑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때 여리는 가섭 스님이 주신 토분을 기억해냅니다. 스님은 그것이 위기의 순간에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힘이라고 했습니다. 여리는 망설임 없이 토분을 꺼내 강철에게 건넵니다. 스님이 이것을 주셨어. 이것이 널 도울 수 있을 거야. 토분을 받은 강철은 새로운 힘을 얻게 됩니다. 그의 몸에서 푸른 빛이 퍼져나가고 야광주가 다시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동시에 그의 의식은 더욱 명확해지고 윤갑의 몸에서의 주도권을 완전히 되찾습니다. 이 순간 왕이 신당에 도착합니다. 그는 팔척귀의 원한을 풀기 위해 중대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팔척귀여, 내 선조가 내게 저지른 잘못을 바로잡겠다. 내 가족의 누명을 벗겨주고 내가 주장했던 노비개혁을 이루겠다. 왕은 더 나아가 자신의 아들과 최대감에게 선왕의 꿈이자 자신의 꿈인 노비개혁을 완수하라는 유언을 남기고 팔척귀의 원한을 풀기 위한 의식을 준비합니다. 이때 강철은 토분의 힘으로 회복된 야광주를 사용해 팔척귀에게 다가갑니다. 그는 더 이상 팔척귀를 적으로 보지 않고 같은 운명을 공유한 동료로 바라봅니다. 우리는 같은 날 같은 원한으로 태어났지만 이제는 그 원한에서 벗어날 때가 왔다. 내가 찾은 사랑처럼 너도 평화를 찾길 바란다. 강철의 이 말에 팔척귀의 원한은 조금씩 누그러지기 시작합니다. 왕의 진심 어린 사과와 노비 개혁 약속, 그리고 강철의 이해와 공감이 팔척귀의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마침내 팔척귀는 자신의 원한을 내려놓고 평화롭게 저승길로 떠날 준비를 합니다. 그의 모습은 백 년 만에 원래 팔척의 검으로 불리웠던 충신의 무사로 점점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의 얼굴에는 백 년 만에 처음으로 평화로운 미소가 번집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강철과 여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깊은 교감을 나눕니다. 그들의 사랑은 운명의 사슬을 끊고 새로운 시작을 가능케 했습니다. 난 더 이상 경귀석 필요 없어. 내가 날 지켜주는 경귀석이야.